여러분, 전도서에 자주 등장하는 표현 중에 하나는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 전도자가 무엇인가를 깨달았을 때 하는 그런 표현, 표현입니다. 여러분, 십일 절에 보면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서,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한 절에서 반복되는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단어입니까? 어떤 단어이죠? 네, 아니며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면 이 아니며라는 단어 앞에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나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 그 사람들은 빠른 경주자들, 용사들, 지혜자들, 그리고 명철자들, 그리고 지식인들입니다. 여러분, 빨리 달리는 사람이 느리게 달리는 사람보다 결승점에 도착하, 먼저 도, 도착하고 강한 용사가 또한 약한 병사보다 전쟁에서 이길 확률이 더 높습니다. 또한 지혜자와 명철자와 지식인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는 더 잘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꼭 그렇게 되지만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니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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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달리기 경주를 보면 대체로 빠른 기록을 가진 사람이 가장 먼저 들어옵니다. 하지만 줄곧 일 등을 달리, 다다, 달리 다 가도 이 결승점 바로 직전에서 넘어져서 안타깝게 금메달을 놓치기도 합니다. 이 세상의 일들이 사람이 가진 능력과 조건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실력이 있고 여러분 재능이 많은데 아직 자리를 잡지 못한 사람들도 있고 잘 되는 듯 하다가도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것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열심히 살고 성실히 사는 사람이 잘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자는 이런 것에 대해서 십일 절 끝에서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우리 개역개정은 좀 애매한데요. 이 새번역으로 보면 불행한 때와 재난은 누구에게나 닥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측하지 못하는 고난이나 재앙을 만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앞에서 좋은 조건이나 능력을 가진 사람이, 그리고 열심히 살고 성실히 사는 사람이 예측하지 못하는 재난이나 고난을 만나기 때문에 그렇다. 오늘 그렇게 전도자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십이 절에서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마치 물고기가 갑자기 그물에 걸리거나 또 새가 덫에 걸린 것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고기와 새가 더 빠르지 못해서, 더 높이 날지 못해서 그물과 덫에 걸리는 것일까요? 아니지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전혀 예상하지 못한 때에 고난이나 재앙, 재앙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건강하던 사람이 갑자기 불치병에 걸리기도 하고, 교통사고를 당하여 크게 다치기도 하고, 천재지변을 만나서 많은 재산을 잃기도 하고, 또 보증을 잘못 썼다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해 아래의 인생은 불확실한 그 길을 불확실한 길을 걸어가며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사람이 자신을 의지하는 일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이런 모든 것에 대해서 운과 우연이다 그렇게 말하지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앞에 삼 장에서 이런 모든 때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과 재앙이라는 이 현재도 하나님의 큰 뜻 안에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는 항상 주의 뜻이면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도 하리라, 그렇게 겸손하게 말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우리 눈에는 달갑지 않고 피하고 싶은 때이지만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담겨 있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적절하고 유익한 것입니다. 여러분, 당장은 당혹스럽고 고통스럽지만 훗날 우리를 순금과 같이 만드신 하나님의 그 손길을 여러분 기대하며 인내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전도자는 십삼 절 이하에서도 자신이 깨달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지혜가 무시되는 현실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에 그 성읍 가운데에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여러분, 지혜는 참으로 대단한 것입니다. 한 작은 성읍에 살던 가난한 지혜자가 그의 지혜로 큰 왕의 군대에 포위되어 있던 자기의 성읍을 구합니다. 그런데 그 지혜자의 공로가 기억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 이 지혜자가 가난한 지혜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좋지 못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조용한 지혜자의 말이 우매한 권력자의 고함치는 명령보다 훨씬 더 낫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가난한 지혜자의 말보다는 힘 있는 사람의 말에 더 기울이는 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팔 절의 말씀처럼 지혜가 전쟁의 무기보다 낫지만 우매하고 어리석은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좋은 것을 망치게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지자들이 이스라엘을 살릴 수 있는 지혜의 말씀을 열심히 외쳤지만 백성들은 권력자들의 말에 따르다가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참 지혜자이신 예수님도 세상을 구원할 진리의 말씀을 전하셨지만 예수님이 유다 땅에서도 변방인 갈릴리에 나사렛 출신이라는, 가난한 나사렛 출신이라는 이유로 거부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지혜는 놀랍고 대단합니다. 생명을 살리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 평안을 줍니다. 우리는 이런 지혜를 가진 분들을 정말 귀하게 여겨야, 여겨야 할 것입니다. 지혜자의 신분이나 그 빈부를 가리지 말고 그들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 아이들에게도 배울 것이 있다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의 말이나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의 말에도, 또 직장에서의 말단 직원의 말에서도, 또 배움이 없는 촌부의 말에서도 지혜를 발견할 수 있는 겸손함과 민감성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으로부터 지혜가 흘러나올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 우리가 기억하고 그런 지혜에 우리가 귀를 기울임으로 우리와 우리 공동체를 더욱더 아름답고 복되게 만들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